농림축산식품부에서 발표한 내용을 보면 2026년 농지법이 확 바뀌었는데요. 이거 모르면 안 되겠죠? 오늘은 핵심만 요약하여 쉽게 슬라이드 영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주변에 이 영상이 필요하신 분에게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2026년부터 대한민국의 시골 풍경이 와, 완전히 바뀔지도 모릅니다. 왜냐고요? 수십 년 동안 꽁꽁 묶여있던 농지법이 드디어 풀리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 이 거대한 변화가 우리한테 어떤 기회가 될지 그 핵심만 쏙쏙 뽑아서 알려드릴게요.
아, 진짜 복잡한 도시 떠나서 주말마다 쉴 수 있는 그런 작은 시골집. 다들 한 번쯤 꿈꿔보지 않으세요? 거기서 텃밭도 좀 가꾸고 가족들이랑 바비큐도 해먹고 바로 그런 소소한 행복, 로망이잖아요. 근데 말이죠. 지금까지는 그 꿈이 거의 악몽에 가까웠어요. 왜냐면 법이 너무 애매했던 거죠. 아니, 농기구 창고인 농막에서 하룻밤 자는 거, 이게 불법인지 아닌지 맨날 헷갈리니까 언제 단속 나올까 조마조마하고 불안해서 어디 쉬겠어요.
그래서 결국 정부가 나선 겁니다. 이대로 가다간 농촌이 다 사라지겠다 싶었는지 드디어 칼을 빼들었어요. 우리 발목을 잡던 그 낡은 규제들이 이제 하나둘씩 풀리면서 와, 진짜 완전히 새로운 기회의 문이 활짝 열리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이 내용을 5가지 핵심으로 딱 정리해 드릴게요. 내 로망이었던 전원주택부터 농업이 하이테크로 변신하는 모습, 그리고 내 땅이 월급 통장이 되는 방법까지 꼭 알아야 할 새로운 규칙이랑 앞으로 어떻게 될지 전망까지 하나씩 차근차근 따라와 보세요.
자, 첫 번째 변화입니다. 바로 농촌 체류형 쉼터라는 건데요. 이건 이제 개인의 휴식에 딱 초점을 맞춘 완전히 새로운 개념이에요.
이게 뭐가 그렇게 대단하냐고요? 핵심은 삶의 질이 그냥 확 올라간다는 거예요. 보세요. 기존의 6평 진짜 좁았죠. 이게 이제 10평까지 넓어지는 거예요. 에이, 겨우 4평 하실 수도 있는데 아니에요. 실제 체감하는 건 하늘과 땅 차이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더 이상 불법인가 눈치 보면서 잘 필요가 없어요. 합법적으로 요리도 하고 편안하게 쉴 수 있게 된 겁니다.
이 비유가 정말 딱이에요. 비좁은 텐트에서 최신식 글램핑장으로 업그레이드. 진짜 이 말 그대로입니다. 예전에는 데크 하나 까는 것도 불법일까 봐 망설였잖아요. 근데 이젠 그 데크 위에서 바비큐 파티를 하고 안에는 깨끗한 화장실, 샤워 시설까지 싹 갖출 수 있다니까요. 이건 뭐 휴식의 차원이 달라지는 거죠.
그런데 진짜 대박인 건 게임 체인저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이거예요. 이렇게 멋진 세컨 하우스처럼 쓰는데 법적으로는 주택이 아니라는 거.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내가 서울에 집이 한 채 있어도 이걸 산다고 다주택자가 안 된다는 거예요. 종부세, 양도세 폭탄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 와, 세금 걱정 없이 나만의 아지트를 가질 수 있다니. 이건 진짜 황금 티켓이죠.
자, 지금까지는 개인의 휴식에 대한 이야기였죠? 이제부터는 스케일을 확 키워보겠습니다. 농지가 어떻게 돈을 버는 산업 기지로 변신하는지 한번 보시죠. 여기서부터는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져요.
이 변화의 한가운데에 바로 농업진흥구역이라는 게 있습니다. 들어보셨나요? 흔히들 절대농지라고 부르는 곳인데 말 그대로 전통 농사 말고는 아무것도 못하게 막아놓은 땅이었어요. 개발 가능성? 제로였죠. 그래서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좀 센 말로 똥땅이라고 불리면서 아무도 쳐다보지 않았던 곳입니다. 그런데 이 슬라이드를 보세요. 그 똥땅이 어떻게 변신하는지 아주 극적으로 보여주죠. 옛날엔 컨테이너 박스 하나 갖다 놓는 것도 불법이었던 땅에 이제는 최첨단 기술이 꽉 들어찬 수직 농장, 바로 스마트팜을 지을 수 있게 됐다는 거예요. 이건 그냥 건물 하나 짓는 차원이 아니에요. 농지라는 개념 자체가 완전히 뒤바뀌는 겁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땅은 좁아도 위로 층층이 쌓아 올리잖아요. 그럼 일반 농지보다 수확량이 수십 배가 되는 거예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1년 365일 최고급 딸기, 비싼 약초를 계속 찍어내는 말 그대로 최첨단 공장이 되는 거죠. 땅의 가치가 수십 배로 펑튀기 되는데 헐겁시던 땅값이 가만히 있겠어요? 당연히 들썩일 수밖에 없죠.
자, 그럼 이제 제일 궁금해하실 부분. 그래서 이 농지를 가지고 어떻게 안정적인 노후를 준비하고 투자를 할 수 있는지 아주 구체적인 돈 이야기, 금융 혜택들을 하나씩 짚어드릴게요. 기억해야 할 첫 번째 숫자, 바로 60입니다. 농지연금에 가입할 수 있는 나이가 만 60세로 확 낮아졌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보통 우리가 은퇴하는 시기랑 딱 맞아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은퇴하고 소득이 딱 끊기는 그 시점에 나라가 보증하는 월급을 바로 받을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조건이 하나 붙습니다. 바로 최소 5년은 농사를 지은 경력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땅 사서 내일부터 연금 받아야지 이런 건 절대 안 된다는 거죠. 이건 무조건 장기적으로 보고 계획해야 합니다. 농지연금이 왜 그렇게 매력적이냐면요. 바로 이 이중안전장치 때문이에요. 자, 시나리오가 두 개입니다. 첫째, 땅값이 막 올라요. 그럼 그냥 연금 해지하고 땅 팔아서 큰돈 버시면 됩니다. 둘째, 땅값이 그대로예요. 그래도 괜찮아요. 나라는 약속한 연금을 평생 주거든요. 오르면 올라서 좋고 안 올라도 내 노후는 보장되고. 와, 진짜 기가 막힌 시스템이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또 하나의 어마어마한 혜택이 있어요. 바로 세금. 만약에 여러분이 8년 동안 직접 농사를 짓고 그 땅을 팔잖아요? 그럼 양도소득세를 1년에 최대 1억, 다 합쳐서 2억까지 깎아줍니다. 1억, 2억. 와, 진짜 엄청난 금액이죠.
물론 세상에 공짜는 없죠. 이렇게 큰 혜택을 받으려면 조건이 아주 까다롭습니다. 8년 동안 진짜로 농사 지었다는 걸 다 증명해야 돼요. 농업 경영체 등록은 기본이고요. 비료산 영수증, 농사 짓는 사진, 뭐 하나 빠뜨리면 안 됩니다. 사는 곳도 농지 근처여야 하고요. 네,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 어려운 관문을 통과하면 그 보상은 정말 확실합니다.
자, 지금까지는 정말 귀가 솔깃해지는 혜택들을 알아봤고요. 이제부터는 좀 더 디테일한 부분, 그러니까 실제로 땅을 관리할 때 꼭 알아야 하는 새로운 규칙들을 한번 짚어볼게요.
알아두셔야 할 중요한 디테일이 몇 가지 더 있는데요. 먼저 좀 빡빡해지는 것도 있어요. 예전엔 흙을 2m까지 쌓아도 됐는데 이젠 50cm만 넘어도 무조건 신고해야 합니다. 환경 규제가 그만큼 깐깐해진 거죠. 자, 근데 반가운 소식도 많아요. 그동안 진짜 골치 아팠던 화장실이랑 주차장 드디어 설치할 수 있게 되고요. 쓸모없던 자투리 땅 규제도 풀리고 산에도 비슷한 산촌 쉼터가 생긴다고 해요. 전체적으로 보면 규제가 훨씬 더 현실적으로 바뀌고 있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 파트입니다. 가장 큰 질문을 던져볼 시간이에요. 이 모든 거대한 변화들, 과연 이게 우리 농촌을 어디로 데려가게 될까요? 일단 정부가 내세우는 그림은 아주 명확해요. 지금 인구가 줄어서 사라질 위기에 처한 농촌들 있잖아요. 여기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겠다는 겁니다. 도시 사람들도 끌어들이고 농업 구조 자체를 한번 바꿔보겠다는 거죠.
하지만 모든 동전의 양면이 있겠죠. 이 모든 규제 완화는 사실 시장에 보내는 아주 강력한 투자 신호이기도 합니다. 그동안 헐값에 꽁꽁 묶여있던 땅의 가치가 다시 평가되면서 어쩌면 여기가 부동산 시장의 다음 전쟁터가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마지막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이 대담한 변화가 과연 죽어가는 농촌을 살리는 생명선이 될까요? 아니면 그저 또 다른 부동산 거품을 만드는 도화선에 불과할까요? 아마 그 답은 2026년 이후 이 새로운 기회를 우리 모두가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달려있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노후 준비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